안녕하십니까. 2017년도 3회차 인간공학 기사 실기문제 풀이를 맡게 된 강사 양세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문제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1번 문제부터 같이 한번 보실 건데요. 1번 문제입니다. 직선 표시장치와 회전 조정 장치가 동일 평면상에 있을 때 운동 양립성을 높이기 위해 적용할 수 있는 원리와 그에 대해서 설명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직선 표시장치와 회전 조정 장치, 요걸 보셨을 때는 워릭의 원리라는 것을 우리가 착안을 해야 됩니다. 원리는 워릭의 원리를 이용해야 되고요. 설명은 어떤 내용이냐, 워릭의 원리가 어떤 내용이냐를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건데요. 표시장치의 지침 설계에 있어서 양립성을 높이기 위한 원리로서 제어기구가 표시장치 옆에 설치될 때에는 표시장치 지침의 운동 방향과 제어기구의 제어 방향이 동일하도록 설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표시장치의 지침의 운동 방향하고 제어기구의 제어 방향이 동일해야지 이게 혼선도 없고 헷갈리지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운동 양립성을 높이기 위해 설계하는 방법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2번 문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2번 문제입니다. 점멸 융합 주파수 CFF에 대해 설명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CFF는 점멸 융합 주파수라고 하고 있고요. 빛에 일정한 속도로 점멸시키면은 깜빡거려 보이지만은 점멸 속도를 빨리 하게 되면은 깜빡임이 없이, 요 깜빡깜빡거리는 게 없이 융합돼서 연속된 빛으로, 광으로 보일 때 이때를 점멸 주파수라고 합니다. 점멸 융합 주파수는 피곤함에 따라서 빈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중추신경계의 피로, 즉 정신 피로의 척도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잘 때나 멍하게 있을 때는 CFF가 좀 낮고요. 마음이 좀 긴장되어 있거나 있을 때나 머리가 맑을 때는 CFF가 높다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이것도 자주 나오는 문제죠. 한 2년에서 3년 주기로 한 번씩 나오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점멸융합 주파수 CFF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고 계신지 묻는 문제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시겠고요. 그렇죠?
자, 유해요인 조사 시 전체 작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야 하지만은 동일 작업일 경우 표본 조사만 시행하여도 된다. 이때 동일 작업이란 무엇을 의미하는지 쓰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동일 작업이 뭐냐? 동일 작업이라고 하는 것은 동일한 작업 설비를 사용하거나 작업을 수행하는 동작이나 자세 등이 작업 방법이 같다고 객관적으로 인정되는 작업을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동일한 작업이라고 하는 것은 동일한 작업 설비를 사용하거나 작업 수행함에 있어서 동작이나 자세 등이 작업 방법이 같다고 객관적으로 인정되는 작업을 얘기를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동일 작업이다 라고 보면 되겠고요.